멀리 있는 물건을 잘 볼 수 있겠어. 빨리 그 벽보를 보자. 총으로 간수를 죽이면 될 것 같다고? 총으로 간수를 죽이면 아마 Gatling gun이 저를 쏴 제낄걸요? 둘 다 Gatling gun 같은 걸 들고 있던데. 자세히 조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좀 읽어볼까? 보스 선정 요령. 단체장으로 앉힌 사람은 최대한 속이기 쉬운 아이들로 정할 것. 조종하기 쉽고 힘도 없다. 모친이 정할 경우도 있는데 그럴 경우 규정을 내세우면 불평을 잠재울 수도 있다. 이게 뭐야? 혹시 여기는 가면 쓴 집단이랑 관계가 있는 건가? <clears throat> 궁금하긴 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없어. 레이터를 구출하는 것만 신경 쓰자. 일단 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어. 네, 둘 다 이걸 들고 있죠. 나? 이건 역시 시설의 약도였어. 음, 감옥 위치와 근처 창고의 배치를 보니 이 감옥 주변 지도가 맞는 것 같아. 좋았어, 이건 엄청난 단서야. 약도를 유심히 보자. 아, 감옥 안이랑 밖에 작은 통로로 이어져 있는 것 같아. 환기구나 배수구 같은 건가? 아무튼 약도 내용대로면 저 통로로 감옥 안까지 침입할, 방, 침입할 수 있을 거야. 일단 저 통로를 찾아보자. 방을 더 꼼꼼하게 탐색해보자. 우리 배바님 안녕하세요. 자세히 조사해보고 싶은데, 자, 망원경으로 저쪽을 보면 될 것 같죠? 아! 철망 안쪽에 통로 같은 게 보여. 역시 약도대로였어. 여기가 감옥 내부랑 이어지는 게 확실한 것 같아. 하지만 잘 보니까 철망을 볼트로 꽉 조여놨네. 간수의 이목을 끌어서 무사히 저기 접근한다 쳐도 맨손으로 저 볼트를 풀 수는 없어. 도구를 찾아봐야겠어. 이걸로 제 얼굴도 볼 수 있나? 어, 안 되네요. 공간 안에 볼트를 풀 도구가 있을지도 몰라. 드라이버가 있어. 나사를 푸는데 쓸만하겠지만 볼트는 못 풀겠지? 음... 장식물이 놓여있어. 감옥에 있는 거랑 이거랑 똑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가면 집단이 장식물을 소중하게 여기는 걸까? 아, 민트님 어서오세요. 내가 게임하다 보면 네, 채팅을 못 봐요. 도대체 어디에 쓰는 걸까? 오랜 책이 있어. 뭐라 쓰였는지 모르겠다. 이건 화재 경보기? 뭐야, 이게 다야?
일단 여기는 쓸만한 게 없는 것 같고 창고 B로 갑시다. 이거 뭐야 이거. 많이 손상된 종이가 붙어있어. 이게 뭐지? 애들 얼굴인데. 잘 보니까 뭐라 쓰여있네. 역대 보스? 아하, 이게 역대 보스들의 초상화였구나. 그나저나 보스가 다 애들밖에 없네. 왠지 특이하네. 그리고 보스가 금방 바뀌고 있어. 도대체 이유가 뭘까? 이건 그 가면 쓴 애다. 도대체 왜 초상화가 엉망이 됐지? 여기는 초상화는 다 엉망인데? 원한이 있는 사람이 그랬나? 왠지 무서운데. 스패너네. 이걸 쓰면 철망에 고정하는 볼트를 풀 수 있겠어. 남은 건 어떻게 간수의 시선을 돌리난데. 간수가 둘 다 움직일 만한 일을 일으킬까? 뭘 해야 되려나? 아이, 뭐야 뭐야. 자, 여기는 더 뭘 할 게 없는 것 같고. 음. 얘네들을 라키나가 빌려준 에어건이야. 개조한 에어건이라는데 굉장해. 이걸 쓸 방법은 없는 건가? 총을, 총을 쏠 방법이 없나? 뭐가 있을까? 화재 경보기네. 아참! 이 방에서 뭔가에 태워서 화재 경보기가 반응하면 시끄러운 경보음을 듣고 간수가 허겁지겁 달려오겠지. 그 틈에 환기구를 통해 감옥으로 가서 레이토를 구하자. 그래도 이 작전 사람이 모이려 되려 나도 위험해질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이 생각나지 않아. 뭐 잘하면 되겠지. 오케이. 이거는 나무까지. 이거 딱 봐도 성냥. 그렇지. 이걸로 불을 지피면 화재 경보가 동작하겠지. 이 성냥 왠지 축축하네. 와, 아쉽네. 일단 몇 개만 챙기자. 자, 보자 보자. 어떡해. 어떻게 쓰냐 이거. 필요 없어. 어... 그러니까 나도 나무로 불 붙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나무로 조사해도 뭐가 안 돼. 이게 저걸 눌러서 쓰는 방식이 아니란 말이지.
음... 뭘까요? 뭘까? 보통은 그냥 써진단 말이죠? 그래, 레이토를 구해야 되는데. 음... 어, 저리가, 어, 뭐야? 네, 쿠니바님, 유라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불을 붙여! 음... 뭐야? 인화성 물질? 진짜로 저게 답이었네? 답 얘기하지 말랬죠? <laughs> 도라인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나무까지라면 잘 타겠지. 이가지 살짝 젖었네. 아깝다. 이래선 잘 안 탈 거야. 어떡하라고? 뭐 대체 다 안 탄다 그러면 어떡해? 빳빳하게 말라서 태우기 딱 좋게 생겼어. 이거랑 백열등을 조합해서 불을 지르면 레이터를 구할 수 있어. 난 곧바로 백열등의 근처에 있는 전원에 연결해 준비했다. 백열등이 곧바로 열을 내며 켜졌다. 됐어, 이제 괜찮겠지. 그 다음엔 난 더 잘 태우기 위해 오래된 책의 페이지를 찢었다. 그 다음 찢은 종이로 백열등을 감쌌다. 이제 불이 나겠지. 아, 연기 난다. 그리고 다음 순간, 오, 굉장하다. 불이 순식간에 붙었어. 연기랑 불길이 점점 거세지고 있어. 됐어. 목적대로 화재 경보기가 반응했어. 이런, 기뻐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지. 빨리 안 숨으면 간수에게 들킬 거야. 이 정도 불길은 삼 분 정도면 충분히 끄겠지. 나, 발소리다. 분명 간수겠지? 난 들키지 않게 그늘에 숨었다.
이제 간수가 불을 보고 혼란스러워하는 틈을 타서 몰래 감옥으로 빠져나가자.
아, 도대체 뭐야? 이거 뭔 불이야 갑자기? 불이 왜 나? 빨리 꺼야겠어.
좋아 좋아. 노린대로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알아? 간수가 한 명밖에 안 왔네. 이건 예상 밖인데. 간수가 둘 다 올 줄 알았는데 한 명만 왔어. 어떡하지? 그래, 일단은 행동을 빨리 해야 돼. 삼 분 뒤엔 불도 꺼질 거고. 어차피 지금 감옥 앞엔 간수가 한 명밖에 없으니까 한 명이라면 해결할 수 있을지도 몰라. 빨리 감옥에 가보자.
네, 우리 소우님 안녕하세요. 야, 미션 스타트. 시간 내로 감옥에 침입하라. 후. 음. 어떻게 해야 될까? 총을 쏘고 뭐 그런 건 안 되나? 아, 야, 자갈. 자갈로 시간, 아니, 시선을 끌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삼 분 안에 못 가면 게임이 끝나겠죠? 엄청나게 중요한 거겠지. 뭐라도 해봐. 뭐든 해봐.
간수는 한 명, 한 명이 등 뒤로 다가가면 기절시킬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상대는 머신건을 들고 있고 정면으로 돌파하면 절대 못 이겨. 어떻게든 간수의 주의를 끌어야 할 텐데.
아, 이걸 굳이.
저 장식물. 간수는 망해보는 중에 저 장식물을 보면서 인사를 하고 있어. 저 사람들이 신앙하는 부적 같은 건가? 뭔지 모르겠지만 저 장식물에 조중, 소중하게 여기는 건 확실해 보여.
총 있잖아.
저 장식물 정도는 맞춰서 깰 수 있겠어. 간수들이 소중히 여기는 장식물이 갑자기 깨지면 누구라도 질질 끌 수밖에 없겠지. 해볼 수밖에 없겠어.
쏴봐. 쏴. 어떻게.
시간이 없어. 빨리 쏘자. 좋았어. 에어건은 처음 써보는데. 난 신중하게 정체 모르는 장식물에 조준했다. 잘 됐으면 좋겠다. 다음 순간 난 에어건 방아쇠를 힘껏 당겼다. 내가 쏜 총알이 훌륭하게 장식물에 명중했다. 해냈어. 난 사격에 재능 있는 것 같아. 그 장식물이 바닥에 떨어져 깨지고 말았다.
아, 뭐야!
이럴 수가! 구세주님께서 조심조심 다뤘는데.
그 간수는 산산조각 난 장식물 근처에서 뭐라 중얼거리고 있다. 조금 불쌍한데 그래도 저렇게나 장식물에 신경을 쏟고 있으니 지금은 괜찮을 거야. 난 들키지 않게 그 간수의 뒤로 돌아갔다. 미안.
어?
기절한 간수가 바닥에 엎어졌다. 이제 됐고. 그리고 다음은 바닥 환기구네. 빨리 처리해야지. 불을 끄는 간수가 돌아오기 전에 바로 환기구 볼트를 풀자. 아까 구한 스패너로. 어, 됐다. 내 문제 없어. 감옥 안으로 들어가자. 난 곧바로 환기구 안에 들어가 감옥 안에, 감옥 안에 침입했다. 아, 엄청 좁네. 난 간신히 환기구 안에 기어갔다. 후, 무사히 지나가서 다행이야. 걸었어, 레이토. 난 린타로라고 해. 라키나랑 코우도 같이 있으니까 안심해도 돼. 무서워서 우는 거야? 괜찮아, 레이토?
엄마를 보고 싶다고?
왠지 치애 같지 않아요?
계속 불러봐도
그러네. 치애가 이 생각이.
야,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아서.
계속 불러봐도 레이토 내 말에 반응할 기색이 없었다. 혼란스러워하는 건가? 그건 그렇고 감옥 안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어두웠다. 레이토의 모습도 인식이 잘 안 될 정도로. 레이토? 왜 그래? 어디 아파?
어떤 놈이에요?
너, 넌, 네가 왜? 너 그 가면 쓴 녀석들의 리더였지? 네가 왜 여기 갇혀있어?
그, 그건...
혹시 이거 날 붙잡기 위한 함정이었니?
아, 아니에요. 진짜로 저 붙잡힌 것뿐이에요.
그, 그랬구나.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는데.
아, 얘기하자면 장난 아니게 길어져요.
그렇구나. 아무튼 난 레이토를 구하러 가볼게. 보스도 힘들겠지만 힘내. 아, 안녕.
자, 잠깐만, 저 기다려보세요.
아직도 할 말이 남았니?
절, 절 여기서 도망치시게 해주세요.
어, 음, 음.
나는 이 건물 통로를 모두 파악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레이토라는 파란머리 남자가 어디에 있는지도 대략 감이 오십니다.
아, 그러세요? 어. 아, 알았어. 확실히 보스 말대로 같이 있으면 레이토 찾기 쉬울 수도 있겠어. 그리고 만약 중간에 배신하면 나 화낼 거야.
지금은 저도 붙잡힌 몸. 배신 따위 안 때려요.
고마워. 난 그 가면 집단의 예전 보스 말을 믿어보기로 했다. 그럼 바로 묻겠는데 레이토가 어디 있을 것 같아?
아마 대형 홀에 처 있을 거예요. 대형 홀에 있는 모두의 앞에서 신문을 당할 거예요.
그렇구나. 빨리 가지 않으면 시간이 모자르겠어.
그러시겠죠.
그럼 보스 빨리 그 대형홀로 가볼까?
알겠어요. 그리고 내 이름은 친하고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도 아니고.
그랬구나. 그럼 츠나구라고 부를게.
알아서 쳐 부르세요.
그럼 빨리 가자.
네.
나와 츠나구는 감옥 바깥으로 통하는 환기구 안으로 들어갔다. 여기 좁으니까 조심해. 조금만 참으면 나갈 수 있을 거야.
나한텐 전혀 안 좁은데요.
그 순간이었다.
누구야? 저런데 불을 지핀 게! 그런데 그 방에 불이 날 만한 게 있던가.
이런, 불이 끌어갔던 간수가 돌아왔어. 계산보다 조금 빠른데.
일단 상부에 연락해둘까? 아니! 야, 너 왜 거기 자빠져 자고 있어? 마야, 괜찮아?
이런, 감옥 앞에서 기절했던 나머지 간수를 발견한 것 같아.
완전 골 때리는 상황이네요.
아, 뭐야, 친하고도 없어? 어디로 간 거야?
아차차, 이거 큰일 났는데.
감옥문은 잠겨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봐?
간수가 감옥 앞에서 필사적으로 츠나구를 찾는 소리가 들렸다.
네, 우리 엠제이님 어서오세요.
위험해졌는데 일단 여기 숨어있을까?
그, 그러죠.
나와 츠나구는 최대한 숨을 죽여 기척을 없앴다.
그 어디로 튄 거야? 네, 이건
이런, 뭔가 알아냈나?
이 환기구 뚜껑 분명 볼트로 조여놨는데 설마 여기로 도망쳤나?
마, 망했다. 이쪽을 엿보면 들키고 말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환기구 쪽을 확인했다.
와, 야, 쏘 찍냐? 아, 이런 데 있었군. 야, 꼼짝 말어.
제, 젠장, 들켰어. 도망치자 츠나구.
아, 알았어요.
우린 다급하게 좁은 통로를 이어갔다.
월야님 간만이에요. 어서와요. 야! 멈추, 야, 그냥 밑에다가 총 쏴 제끼면 되는.
그냥 쏘면 되는데. <laughs> 넣어서
가면 쓴 부하는 그렇게 말하며 통로에 들어와 우리 뒤쫓았다. 크, 큰일 났다.
그 앞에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면 대형홀이 쳐 가까워져요.
아, 응.
가만히 있어!
아직도 뒤에서 가면 쓴 부하가 따라온다. 우린 막다른 길에서 오른쪽으로 꺾었다.
그쪽으로 나가면 대형홀 위가 쳐 나와요.
또 볼트로 막힌 거야? 빨리 볼트를 풀어야 돼.
야, 잠깐만요.
야, 하루 종일 걸리는데?
삐걱 삐걱.
아유, 공포 게임은 아니에요.
근데 진짜 일러스트 같은 거 되게 신경 썼네요, 이번 거.
아, 뭐고?
그러니까.
공포 게임은 아닌데 이게 공포인데요? <laughs>
<laughs>
아, 간 쫄려.
야, 내가 터치하는 게 왜 얘가 인식을 못하지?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이, 일, 땡.
이걸 놓쳐버리네?
뭐 하는겨?
이런!
아이고, 손이 미끄러져 버렸어.
스패너를 떨어뜨렸어! 빨리 주워야... 어디 보자, 스패너가. 젠장! 홈에 빠졌어?
야, 그 정도 뺐으면 손으로 할 수 있어, 임마.
손으로 돌려라. <laughs>
이렇게 좁은 홈에 내 손이 안 들어가.
저, 저 비키세요. 내가 꺼내시겠습니다.
미, 미안, 고마워. 그러는 사이에도 뒤에서 가면 쓴 부하가 다가오고 있었다.
얌전히 잡혀!
위, 위험해요. 벌써 바로 근처까지 기어오고 앉았어요.
츠나고 어때? 할 수 있겠어?
조, 조금만 더 쳐 기다려보세요. 잘 안 쳐놨는데.
이제 보기에 거기 얌전히 있어!
이, 이런!
으, 조금만 더. 아, 드디어 꺼냈어요.
고마워. 난 서둘러 마지막 볼트를 풀었다. 됐어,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겠어.
빨리, 바로 뒤까지 쳐 따라왔다고요.
멈춰!
나와 츠나고는 서둘러 환기구에서 통로로 나갔다.
아, 빨리 안 가면 추적, 추격자가 기어 나올 거예요.
잠깐만. 난 근처에 있던 무거운 돌을 환기구 위에 올려두었다.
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야, 안 치워, 임마!
됐어, 이제 추격자는 여기로 못 나올 거야.
힘이 무식하게 세네요.
고마워. 그럼 빨리 대형홀로 가자.
가긴 무슨. 이미 여기서 대형홀 전부를 쳐 둘러볼 수 있어요.
갑자기 뒤통수 치는 줄 알았네.
어, 진짜네.
<laughs> 저도 깜짝, 깜짝 놀랐네.
넓네. 대형홀에는 가면을 쓴 사람이 많이 모여 있었다.
더 해라. 우리는 배가 고프다.
대형홀에 수많은 노성이 오가고 있다. 음, 레이토는
어디에 쳐 있을까요?
사람이 많아서 잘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쳐 있네요.
어디...
저 안쪽이에요.
아, 저기군.
아, 새로운 보스가.
음,
지금부터 이 남자를 신문하겠다.
더 어리게 해야겠다.
아, 빨리 해! 이씨! 나는 친하고 같은 널 빠진 놈이 아니야. 철저하게 해주겠어. 아따 그래야지. 인정사정 봐주지 마. 야, 네 아지트가 어디야? 아지트 같은 건 모르는데 눈을 떠보니까 여기 있었어. 뭐라고? 이런 상황에서도 거짓말이 나오나? 내, 내 말은 진짠데. 알았다. 좀 맞아야 말을 하겠다 이거지. 뭐 하는 거야? 빨리 때려! 좋아, 알겠다.
저놈들.
신문을 시작한다. 무릎 꿇어! 어, 뭐야, 단간론파 처형씬 같은데.
그러게요.
찰싹, 찰싹, 찰지구만.
저렇게 짧을 거면은 그냥 손잡이로 때리는 게 더 아프겠는데. 어우, 야, 맨 얼굴 나왔다.
아, 아. 어, 야, 어떡해.
우와, 안경 가만히 있어. 어떡해.
이 와중에 안경이 가만히 있네?
아, 저거 스티커 아닌가요?
진짜로 때려버리네. 아니.
이걸 총을 가져왔다고?
어떡해, 안 돼.
그럼 러시안 룰렛인가? 발로 딱.
빨리 해, 린타로, 빨리! 아니, 근데 코인가? 코우종인가? 어디든 빨리 해봐, 어떡해. 어?
아, 뭐 이렇게, 왜 이렇게 끔찍이 끝나!
아니! 아니!
뭐 이렇게 끔찍이 끝나!
어, 진짜 너무 화나.
아니!
아, 정말 화난다.
아니, 애를 그렇게 실컷 때려놓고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너무 화나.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 혈압 올라.
아, 저, 아, 저 갑자기 저 진짜 화나요. 아!
아니, 저번에 에피소드 일은 왜 그렇게 길게, 어, 길게 질 해놓고 지금 이거 뭐,
이럴 거면
맞아.
아니, 나는 무엇을 위하여!
처음부터 짧게 해놓던가, 이 자식들이.
분량, 분량은 똑같이 해줘야지.
나는 무엇을 위하여, 그.
아, 혈압 올라.
아니, 분량 뭐야?
아니, 아니, 난 무엇을 위하여.
정말 혈압 오른다.
아, 분량 조절 애지게 해놨네.
<laughs> 분량 조절이 있다고, 진짜.
나는 여기서 코우 시점으로 넘어갈 거라 생각했어.
아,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 예, 그러니까요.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일러스트 그리다가 힘이 다 빠지셨나?
<laughs> 저, 저 애니메이션을 그리기 위해 혼을 쏟아붓고.
찰싹찰싹 하다가 마우스
<laughs>
와.
아, 근데 좀 예쁘긴 했어요. <laughs> 작화 많이 예뻤어요.
그건, 그건.
하다가, 하다가 현타 온 걸 수도 있어. 내가 때리다니! 이러면서.
자, 일단 이렇게 이브 프로 에피소드 이를
아.
내가.
끝냈습니다.